어, 안녕하세요. 어, 산마니아 TV 임재천입니다. 어, 오래간만에 인사드리네요. 어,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그 역사라는 것 때문에 우리 텔레비에 그 케이비에스에서 나오는 역사 드라마에 지금 그 거란족하고 그 강감찬 장군님의 그 활약이나 그 전에 양규 장군님의 그 활약을 보셨을 겁니다. 사실 저도 몰랐었습니다. 양규란 장군은 강감찬을 알았는데 양규 장군의 그런 활약을 몰랐었어요. 그래서 너무나 가슴이 메이지고, 어, 벅찬 마음에, 어, 제가 취미가 있었던 그 양규 장군님의 갑옷과 그 투구와 이 모든 것을 한번 재현해서 천연 가죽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어, 똑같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, 어, 맞춰서 할 예정이고요. 지금은 이 천연 가죽으로 재단을 지금 이렇게 이제 큰 그 가죽 하나를 가지고 재단을 했습니다. 이제 이 재단을 해서 갑옷에 비늘 하나씩 하나씩 다 이어서, 어, 할 겁니다. 어, 이순신 장군 그 나왔을 때, 명량에서 나왔을 때 그것도 감명도 더 깊었었고요. 그때 이 이순신 갑옷도 부정갑하고 만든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별미 삼아서 요번에 뜸했던 그런 것을 다시 한번 재현하고자, 어, 이 다시 제작에 들어갔습니다. 어, 요번에는 이제 그, 이 역사 속에서 우리 장군님들이 잊으셨던 장군님들이 그거를 한번 기리기 위해서 그 갑옷이나마 제가 만들어서, 어, 한번 전시하는 게 어떻게 했느냐 하는 생각에서 하고 있는 거고요. 지금은 이제 재단을 다 하는 작업인데요. 천연 가죽을 좀 재단을 할 겁니다. 그 이외의 것은 나중에 자막이나 그 글로 여러분한테 인사드리고 하나하나 만드는 과정 여러분한테 다 일일이 소개해 드리면서, 어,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산마니아 TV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많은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